와, 희망찬 새 아침입니다. 내일이 추석이죠? 아, 진짜 정말 빠르네요. 아, 저는 그 산미농원 언니가 다육이를 엄청나게 많이 파는데, 이제 그 다육이가 뭐라 하죠? 좀 이렇게 오래 좀 묵고 그러면 또 새로운 상품이 들어올 때는 언니는 장사를 아주 과감하게 하셔요. 먼저 있었던 상품을 다 없애버려요. 네, 그리고 새로운 상품으로 전부 다 교체를 하는데, 그래서 이렇게 많은 다육이들을 주셔가지고 제가 이제 흙이라도 쓰려고 이렇게 가져와서 지금 이거를 만들고 있는데, 우리 오늘 지금 제가 융전 붕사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지금 융전 붕사가 여기에 지금 들어갔거든요. 네. 그래서 토양 흡착 잘 안되는 농업용 붕사, 붕소결핍 예방치료, 토양 개량, 미생물 증식, 또 연작장애 피해 감소, 활착 증진, 신초 충실. 굉장히 가격이 싸요. 입재 1kg 이게 5,000원 조금 범위 내에서 쓸 수 있거든요. 정말 굉장히 저렴한 저입니다. 우리 붕사들이 각 비료 회사에도 많은데 저희 제품의 그 특징을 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융전 붕사, 농업용 붕사, 토양개량, 생리장애 예방회복. 비가 와요. 융전 붕사는 농업용 붕사로서 붕사 함량이 매우 높아 붕소 결핍으로 발생하는 각종 생리장애 예방 및 치료. 융전 붕사는 배추 깨알 증상, 무조피 현상, 근채류, 신부갈면 및 바람들이 예방 및, 지금 이게 무 배추 심을 때 이거를 뿌리시면 돼요. 잎재로. 뿌리가 다 배추가 다 됐었을 때는 위에다가 하고 뿌리에 닿지 않게 하고, 그 다음에 토양 개량할 때 그 흙에다 뿌려서 로타리 친다든지 삽질을 한다든지 흙을 일구면 되죠. 배추, 양배추 등 엽채류, 무, 당근, 마늘 등 근채류, 감자, 고구마, 과수류, 가채류에 다 들어가고요. 그래서 제가 지금 다육이에다가 쓰려고 그러는 거예요. 미량요소 공급, 배추, 잎의 깨알 증상 예방, 무, 조피 현상, 바람들이 현상, 속썩음 현상, 신박히는 현상 예방, 토양 물리성 개선. 아, 이게 거의 한 300평 정도 들어가는 양이거든요. 1kg을 골고루 뿌려서 경운기나 로타리로 하는 거예요. 기비에서 좀 더 토양이 힘이 없거나 영양이 부실하면은 또 그냥 100에서 200평도 쓰셔도 됩니다. 그거는 하시기 나름이니까요. 그래서 미량요소 공급, 품질 향상, 신초충실, 포도, 화진 현상 예방, 토양 물리성 개선. 자, 생육 중 장애 우려가 있거나 발생 시 100평에 1kg를 추가로 사용할 수 있습니다. 완두콩, 오이, 멜론 등은 300평당 700g 이상은 사용하지 마십시오. 오이하고 멜론이 상당히 이 영양제에 좀 민감해요. 너무 많이 주면은 녹아버려요. 좀 배수가 약하다는 거죠.
보십시오. 쉘 중량 수용성 붕소가 자그마치 30%가 들어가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왜 이 붕산을 쓰려고 하느냐면, 우리 지금 저기란 말이에요. 이거 조금만 뜨게 여기다 한쪽에다 놓고 손에 들어가니까, 우리 그 다육이가 굉장히 짓무름 현상이 많이 발생을 해요. 그래서 여기에다가 이렇게 토양에다가 저는 이제 흙을 만들거든요. 코코피트하고 또 일반 그 분갈이용 흙하고 해서 섞어서 흙 씻지 않는 마사토 분, 이게 한 포대씩 사면 돼요. 한 포대 10,000원씩이에요. 이렇게 만들어요. 모래 빠지기가 좋게, 이건 너무 많이 들어가면 안 되니까. 그래서 여기서 우리 융전 붕사를 섞어 가지고 이제 여기다가 지금 제가 만드는데, 이거는 제가 작품을 하나를 만들겠습니다. 여기다 어떤 것을 놓냐면은, 지금 다 이거 역삼동 꽃집 할 때 썼던 토기들이거든요. 근데 제가 미처 하지 못해요. 자, 요거는 지금 굉장히 그 불을 불러들이는 이 적입니다. 다육이. 이게 이름이 콩 뭐 적인데 제가 좀 이름을 지금 갑자기 기억이 안 나네요. 자, 요렇게 해서 이거는 요렇게 놓으면 완전 작품이 되겠죠. 그리고 더 재밌는 거 알려드릴까요? 이거 지금 여기다가 이제 우리 융전에 역비레스탄 액제를 나중에 물을 줄 거거든요. 그러면 웃사람이라든지 그런 무름 현상 그런 것들을 막아주고 저기를 하는 게 별로 없어져요. 물론 다육이가 많이 무르잖아요. 예. 이거다 일부러 저는 흙을 뿌리지 않습니다. 그래서 요런 애기들 있잖아요. 봐봐요. 얼마나 귀여운 줄 아세요? 하나도 다육이는 버릴 게 없어요. 이런 애기들을 이렇게 여기다 꽂아주는 거예요. 여러 가지 종류들을. 요거 이제 설지상 선생님이 저보다 이런 완전 그 깨알 같은 그 선인장이 다육이가 필요하대요. 그래서 제가 이 모종을 만들어 드리려고요. 다 이게 종류가 틀리죠. 보세요. 이런 게 필요하대. 이런 거. 이렇게 조그만 거. 이렇게 해서 심어 놓으면은 얘가 싹이 나요. 그리고 이거 알맹이도 보세요. 이 알맹이도 이렇게 띄어 가지고 그냥 여기다 이렇게 꼭꼭 꽂아 놓잖아요.
다 살아요. 이따 예쁘게 해놓을게요. 자, 이거 하나도 버릴 게 없습니다. 이제 이것도 시들은 거 이제 갖다가 다시, 일단 오늘 뭐 비가 와가지고 일단은 완전히 그냥 개 탔어요. 개서 오늘 너무너무 꽃잔디도 해야 되고 할 일이 진짜 많습니다. 이제 융전 영업을 하니까 이런 일을 많이 못해요. 근데 오늘은 좀 틈을 내서 하려고 합니다. 이거 보세요. 얼마나 예뻐 이거는. 산호수. 와, 대박이죠, 대박. 요것도 여기다가 예쁘게 제가 한번 심어 보겠습니다. 이거는 와, 진짜 어디다가 심을까요? 아, 여기다 심어야 되겠네요. 좀 넓게 크라고. 이렇게 해서 어디 갔지? 아, 여기 놓고 그다음 이거 놓고 이거는 이제 이렇게 다 해줘야 돼요. 이거 어마어마하게 크겠죠. 자, 예, 우리 융전에 붕사가 들어가 있는, 예. 자, 요렇게. 그럼 여기서 이제 뭐 어마어마하게 자라겠죠. 나중에 이제 여기다 물을 주면은 아주 진짜 고급 다육이. 이게 있잖아요. 얼마나 단풍이 들면은 기가 막혀요. 나중에 이제 역비르스타는 나중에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이쪽으로 쭉 놔둬서 일단은, 자, 이렇게 이거 지금 아침에 다 만들어 놓은 것들이에요. 제가 전부 다 만들었어요. 전부 다 하나하나씩 이제 이거 다 이 작업을 오늘 다 완료를 할 것입니다. 자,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 융전 농업 붕사 많이 많이 사랑해 주시고, 붕사가 필요하실 땐 010-6851-3690 윤은숙, 온 지구촌 심부름꾼 융복 윤은숙 심부름꾼, 지구촌의 충복 큰 심부름꾼 윤은숙을 찾아주십시오. 010-6851-3690입니다. 감사합니다. 멋진 추석 되시고요. 송편 많이 많이 드시고요. 사랑합니다. 화이팅입니다. 감사합니다. 우리 진짜 하원에서 굉장히 원예 쪽에서 저기요, 저 대부분들 우리 그 나무 심을 때 밑에다 영양제 안 준다고 그러잖아요. 저희 특허 비용 엄청 많이 주고 있습니다. 그 과일나무들이 진짜 무척 잘 자라요.
지금 다 저희 이렇게 색발현 이렇게 예쁘게 잘 자라고 있는 게 전부 다 여기에 제가 저희 융전 제품을 다 뿌리고 관주하고 해서 준 것들, 이거 보세요. 진짜 계속 이 금계국은 꽃을 피우고 뭐 진짜 어마어마합니다. 배추 무박사 해가지고 저렇게 많이 자랐어요. 또 씨앗도 날 거고 이제. 야, 형부가 얼마나 멋쟁이신지 보실래요? 아이고, 팥씨앗이 이렇게 많이 너무 옹기종기 너무 많이 심어놓으시. 어머 세상에, 여기까지 땅 한쪽이라도 끼실. 여보세요. 야, 우리 매실나무에, 아니 살구나무에 이렇게 멋지게 복주머니가 주렁주렁 열렸죠. <laughs> 올해 저는 대추나무를 이제 내년부터 이제 대추가 열리게 할 것입니다. 올해는 대추를 뭐 신경을 못, 근데 어마어마하게 크게 써요, 대추가요. 이거 열린 게 내년부터 이제 강성식 건강먹거리 대표님한테 좀 듣고 이거 전지랑 그런 것들 좀 해서 하겠습니다. 야, 진짜 대단하죠. 자, 멋진 추석 보내시고요. 네. 어머, 개구리가 맨날 저 따라다녀요. 보십시오. 아유, 가지 좀 보세요. 아유, 이거 가지. 이런 가지가 맛있어요. 가지는 가을 내내 꽃 피어서 계속. 와, 진짜. 어머, 씨앗 나는 것 좀 봐요. 무 씨앗. 아유, 안 시금치 심을 거예요. 보실래요? 김치에는, 덮밥사랑 항엠직할. 여기 이제 이쪽은 먼저 심어가지고 형부가 심어서 다 자리를 잡았어요. 제가 심어놓은 건데, 또 부지런히 이제 또 물을, 오늘 물을 안 줘도 돼요. 아, 엄청 맛있네요. 가지 하나 더 먹어야 되겠어요. 와, 이게 자연 속에서 이렇게, 이거는 저기예요. 그 보리수 조그만 거 심었는데 이렇게 잘 자랐네요. 내년에는 뭐 체리도 따먹고 복숭아도 따먹고 사과는 못 심었어요. 풀잎사랑에서 꽃나물 꽃. 내년에 사과 심어야죠 이제. 와, 호박.
엄청나죠? 부지런해요. 돌아다니면 안 돼. 엉덩이 붙이고 이래야지. <laughs> 엉덩이 뛰었다 가면 얘네들 유혹에 넘어가 가지고 아무것도 못해요. 서로 사진 찍어달라고. <laughs> 진짜 어마어마해요. 이 다 베고니아요. 완전히 연탄재만 있는 것을 이렇게 토양 개량을 시켜서 이렇게 키우는 거예요. 완전 엄청나죠? 와, 화이팅입니다. 화이팅. 꽃잔디도 지금 다 손봐야 되고. 와, 무슨 하얀 꽃. 너무 예쁘죠? 세상에. <laughs> 찔레꽃이 지금도 또 피어요. 한번 피웠었는데 또 피는 거예요. 와, 여기 앞에. 아이고, 여기 꽃잔디가 여기 너무 더워가지고 햇볕이 강렬하니까 여기다 우리 특급 비용 좀 줘야 되겠네. 풀. 와, 진짜 향기가 진짜 끝내줘요. 맥문동이 이렇게 많이 자라고. 오늘도 화이팅입니다. 화이팅. 사랑하는 모두 모두 멋진 추석 보내시고 송편 많이 많이 드시고요. 아이고, 이거 이제 이렇게 돼버렸네. 와, 진짜 이거 코스모스 씨앗 좀 이것 좀 받아야 되겠네요. 너무 예뻐요. 와, 국화가 이제 피면은 기가 막히겠죠. 어머, 이거 보세요. 와, 캣닙이에요, 캣닙. 고양이들이 엄청 놀러 와요. 여기 마사철. 아, 가을바람 살랑~살랑 불죠. 가을이라 가을바람. 어머머 어머머, 봉숭아 솔솔 불어오니 푸른 잎은 붉은 치마 가라이 곱슬 남정 자제비.
제비 불러와 고운 노래 부르겠지. 달개비 나를 아이고 저기 호박 제대로 열렸네. 아, 와, 자, 금채송화 세상에 애니시다가 이렇게 많이 크고, 야, 꽃박사님이 심어주신 개나리가 이렇게 많이 컸어요. 저 안에 아주 겹봉숭아가 저렇게 예쁘게 피어 있어요. 너무 예쁘죠? 융전의 항엠직할, 융전 텃밭사랑. 자, 이제 또 열이 또 올라갈랍니다. 와, 자, 예쁘죠? 여기는 꽃잔디는 안 되더라고요. 여기 등성에서는 되지가 않아요. 풀벌레 소리 들리죠? 아우, 소나무, 잣나무. 너무 맛있죠? 자, 화이팅입니다. 화이팅. 오늘 또 이제 열심히 하겠습니다. 부지런히 해야죠. 아우, 세상에 형부 배추 무 아주 어마어마하게 밑이 들겠네. 자, 화이팅입니다. 이제 오늘 우리 저 이제 돼 있는 것을 오늘 하루 종일 끝장을 봐버리겠습니다. 제가 얼마나 많이 만들어 놓은지 보세요. 저녁 때 이거 보여드리겠습니다. 열심히 해야 돼. 이거 다 만들어야 돼요. 자, 화이팅입니다. 우리 융전붕사 화이팅입니다. 화이팅. 융전붕사가 필요하실 때 010-6851-3690으로 말씀 주십시오. 지금 다육이에다가 해서 좀 해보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화이팅입니다. 화이팅. 사랑합니다. 고맙습니다. 멋진 추석 되세요.